와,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맑기는 한데 어제 얘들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다 오늘 아침에 나왔고요. 청님은 지난번에 일 차로 여기에 있는 걸 이 안쪽으로 옮겼고요. 오늘 이 차로 여기에 있는 선반을 안으로 넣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열심히 치우고 있습니다. 드디어 겨울이 됐네요.
그러니까 꼭 추, 추울 때 되면 이렇게 작업이.
<laughs> 근데 아직 오늘만, 그러니까 오늘 아침만 잠깐 영하로 내려갔지 또 그렇지가 않아.
예? 예.
그런데 미리 준비를 하는 거지.
여기 뭐 몽골 같아, 몽골.
<laughs> 우리는 이미 추위를 견디고 왔기 때문에 이쯤의 추위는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제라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추위가 달갑지만은 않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얘들이 온도가 얼마 정도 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그죠? 제라늄들은 제가 보기에는 십 도에서 이십 도 사이가 가장 이 아이들의 살기가 딱 좋은 온도인 것 같아요. 지금 요즘 계속 날씨들이 좋았잖아요. 십 도에서 한 이십 도 사이의 온도가 아침 저녁으로 유지가 됐으니까 얘들한테는 더없이 좋은 날이었을 텐데, 어젯밤에 영 도는 급작스런 추위죠. 그럴 때 애들이 가요. 저 제가 엔간하면, 그러니까 보통 때 그렇게 말씀드리잖아. 영하 사 도까지 괜찮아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거는 뭐냐면 애들이 추위에 점점점 어느 정도 익숙해진 다음에는 그 정도의 추위도 견딜만 한데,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애들이 튼튼한 경우에 그 괜찮은데, 지금처럼 갑자기 추위가 찾아온다라고 했을 때는 치명적이죠. 치명적이에요. 어느 정도냐면 어제 얘 안 들여놨어요. 학자스민. 그랬더니 요 밑에가 요렇게 누렇게 되는 거 보세요. 요런 상황이 이제 제라늄한테도 벌어지죠. 얘는 제가 어쩔 수 없어요. 자연사 시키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얘는 어제 안 들여놨었는데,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안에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멀쩡하죠. 오늘 저녁에 다시 들어가느냐고요? 안 들어가요. 오늘 저녁에 보니까 한 사 도, 영상 사 도 정도가 이제 예상이 돼 있더라고요. 그런 상황이면 굳이 들어가야 될 필요가 없고요. 오늘 밤도 살짝 영하로 내려가는, 그러니까 영 도를 찍혔더라고요. 영 도, 영, 뭐 영하 일 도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라 오늘 저녁에도 다시 한번 안으로 들여놓고요. 뭐 몇 개나 된다고 뭐 요 정도면 충분하죠. 그래서 오늘 밤에 다시 들여놓고 다시 내일 낮에 나오고 뭐 요런 일들을 당분간은 반복을 하더라도 저는 제라늄의 건강을 위하여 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외에서 얘들이 낮에는 따뜻한 햇볕과 같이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려고요. 좀 수고스럽기는 하지만. <laughs> 어? 빠진다. 뭐 그렇게 쉬워? 잠깐 얘기하는 사이에 벌써 뺐어요. 그리고 청님의 이거 드는 실력은 작년에도 증명이 됐죠. 어디 작년과 한, 오, 체력이 작년과 똑같은데. 오, <laughs> 작년에도 이거 드는 거 보고 다른, 근데 여지없이 똑같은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저기에서 또 걸렸어. <laughs> 좀 들어줄까? 제가 같이 들어주는 것보다 혼자서 드는 게 낫대요. 어. 그 요즘 청님이 달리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체력이 더 좋아졌더라고요. 역시 운동이 좋아요. 자, 그 다음 단계 저기서 걸리면 안 되고, 이게 완전 유리 반대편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실내로 들어오니까 소리가 벌써 달라지네. 자, 이쪽에 제가 식물을 잡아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일을 벌써 사 년째 거듭하고 있잖아요, 우리?
사 년?
그치?
사 년 됐나 벌써?
벌써 사 년이지. 우리가 그때 코로나 때 했잖아.
네.
그러니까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잠깐만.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자기야, 벌써 오 년째야.
네? 오 년?
오, 다, 오, 다섯 번이나 한 거야.
야,
야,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기술이 뭐 그냥 뚝딱 그 잠깐 사이 한 오 분 걸렸나?
오, 오 분도 안 돼.
오 분도 안 돼. 어, 그 사이에 이렇게 한 거죠. 이게 이 검은색 철에 맞춰서 애초에 청님이 짜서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바깥과 이 안쪽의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들어오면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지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몇 개의 피스를 박으면 완성?
어, 완성.
응.
피스, 피스 구멍 자리도 딱 정해져 있어요, 여기.
심지어 구멍 자리도 정해져 있대요.
네.
어.
여기, 이렇게 박으면 끝나요.
끝? 이게 끝이야?
아니, 여기, 여기, 여기 하나.
하나 더? 뭐 이렇게 쉬워? 진짜 다섯 번 반복하더니 이제는 도사가 다 된 거죠.
됐어요.
어, 끝.
끝났어요. 우와.
이제는 식물을 옮기면 되는 겁니까?
예.
오, 한번 옮겨볼까요?
어, 다 채웠는데 뭔가 좀 짜임새가 없어요. 이 짜임새는 이제 하나 두 개씩 또 자리를 옮겨가면서 이제 또 만드는 거죠. 옛날에는 이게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막 다 있었는데 올해는 지금 공간 활용상 도저히 그렇게 못하고 여기까지만 이쪽 벽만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 지금 바깥쪽에서는 그냥 올겨울에 요런 상태로 그냥 있어야 되는 상황일 것 같아요. 어, 몇 개나 들어왔느냐면 네 판, 다섯 판이 들어왔나 보다. 아까 쟁반까지 하니까 한 다섯 개 정도가 들어왔네요. 그래도 이 안에 그 정도 들어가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오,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요 바깥쪽에서 보면 이렇고요. 아침 햇살이 들어와서, 어, 여기가 의외로 햇빛이 잘 드는 곳이에요. 겨울나기엔 딱 좋은 곳이 또 이곳이거든요. 이쁘네요. 이뻐. 역시 해마다 해놓고 보면 역시 이쁘다 이런 생각을 해요. 이제 저는 또 여기에 물받침도 하나 놓고 뭐 하는 작업들을 또 해봐야 돼요. 이런데 될 수 있으면 칸을 비우지 않고 다 채우려고 노력 중입니다. 왜냐면 안에 들어와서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얘들도 또 금방 자랄 거고 막 그래서 좀 할 일이 좀 많아요. 이 꽃이 굉장히 예뻐 보이는데, 오, 얘가 이름이요, 피몽몽입니다. 아, 꽃대를 예쁘게 올려가지고, 음, 이런 애들은 위에다 놓는 것보다는 밑에 놓는 게 낫죠. 꽃이 더 잘 보여야 되니까. 그래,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어, 자, 밑에 놓을 자리를, 아, 요쯤이 좋겠다. 이쯤이 좋겠다. 네가 위로 올라가고, 네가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네가 밑으로 내려오자. 자, 이렇게 놔줘야지만 키높이에서 매일매일 예쁜 꽃들을 보죠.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얘는 마담 티보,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그 아이예요. 그 아이가 꽃을 이렇게 피워서 계속 있고요. 저 위에도 얘는 아, 썸머 인디고, 썸머 인디고. 얘들이 지난번에 그 제가 분업했던 애들, 그 애들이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렇다. 니들이 위로 올라가. 니들이 올라가서 너 니들은 그냥 자리를 잡고, 그리고 꽃들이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어요. 아이, 내가 내 눈 즐겁자고 꽃 키우는데. 안 그래? 니들은 잠깐 양보하자. 어, 양보하고. 하긴 양보가 아니지. 니들한테 더 좋은 자리지 어떻게 하냐. 어, 나는 꽃을 보겠습니다. 꽃을 <laughs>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썸머 인디고가 꽃을 예쁘게 피웠고요. 여기에는 고토후레 가베큰이고요. 쟤는 빛과 열인 것 같은데? 그지? 어, 빛과 열이고요. 요렇게 이쪽에 예쁜 애들 많이 펴 있고요. 내친 김에 저희 예쁜 꽃 구경 좀 한번 해볼까요? 저 안쪽에 예쁜 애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거기 애들도 한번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어떤 분이 리갈 제라늄을 주문을 하셨는데 와, 받으시면 진짜 좋겠다. 정말 예쁘게 꽃이 폈어요. 리갈 제라늄이 요즘 저희는 진짜 한창인데 얘들 말고도요. 이쪽 애들 봐주세요. 와, 얘 이름 뭐더라? 어, 엘레강스 니콜렛. 엘레강스 니콜렛이 어, 그냥 꽃송이가 덩치는 요만한데 꽃이 두 배는 더 커요. 그리고 얘는 엘레강스 로맨스? 아마 그럴걸? 아, 아리스토 로맨스라고 하는 애고요. 얘도 꽃볼이, 그리고 얘는 엘레강스 선라이즈. 요런 애들이 지금 꽃이 한창이고 다른 애들도 다 꽃대를 물고 있어요. 그리고 조만간에 뭔 일 낼 것 같은 아이 하나 보여, 보여드릴게요. 유브이 십사 점 이일이고요. 친치님이 준 거거든요. 그런데 얘가 꽃볼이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어제 친치님 일요일날 왔다가 이걸 보고 조만간에 일 낼 것 같다고. 어, 맞아요. 진짜 얘가 뭔가 터지는 날 그날 보여드릴게요. 그 뒤에 예쁜 애는요. 이 이름 뭐였더라? 어, 잠깐만 너 이름 좀 보자. 너 이름 좀 보자. 물 줘야 되겠다. 아랑별비. 오, 이렇게 아랑별비가 이 안쪽에서 이렇게 피니까 또 다른, 사뭇 다른 애 같네요. 사뭇 다른 애 같아. 아, 그리고 저기 피피 스텔, 스텔순이라고 해서 그 상상님이 저한테 던지고 간 아이. <laughs> 얘가 올해도 또 이렇게 꽃을 피워줬는데 얘는 어, 스텔라인 것 같은 듯 조날이에요. 자, 잎 끝이 그냥 언뜻 보기에는 보통 조날 아이들처럼 이렇게 보이, 생긴 것처럼 보이지만 잎 끝이 뾰족뾰족하고요. 그리고 꽃도 꽃잎이 굉장히 넓은데도 불구하고 스텔라 같은 그런 느낌을 그대로 갖고 있는 아이죠. 이렇게 생긴 아이가 스텔순인데 얘 이름이 좀 사실 다른 이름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냥 스텔순이라고 써놨어요. 그냥 왠지 그 정감 가지 않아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애는 넌 이름이 뭐니? 아, 라랑로사. 라랑로사가 요렇게 꽃이 지금 피고 있는데 얘 형질이 이게 다 안 나온 것 같은데 라랑로사 아닌 것 같은데 참 지난번에 그리고 어떤 분이 해피소우 핑크 그 이름표 잘못된 것 같다고 얘기하셨는데 맞아요. 해피소우 핑크가 햇볕 짱짱을 먹어가지고 잎이 팬시 잎이어야 되는데 그냥 조날 계열 이런 잎처럼 그렇게 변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요.
어, 그리고 타니아라고 하는 아이인데 이름이 타니아인 거 보니까 아마 좀 소형종, 아주 작은 소형종인 것 같거든요. 그러, 그래서 몸은 되게 작고 잎도 작고 꽃도 작아요. 작지만 색깔이나 이런 비중은 아주 크네요. 어, 요렇게 생겼어요. 아직은 저희 그 멍밥풀에 적응 중이고, 여기 새순 올라오는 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런 새순이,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어머나, 저한테 하나밖에 없는 모나리자 바이스가 꽃이 폈어요. <laughs> 모나리자 바이스가 이렇게 꽃이 폈네요. 달라고요? 절대 안 돼요. 저 이거 꼴랑 하나라니까요. 진짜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야, 예쁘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해요. 뭔가 아우라가 있어요. 뭔가 아우라가 있어. 자, 그 옆에는요. 음, 넌 누구니? 홍소조구나. 홍소조가 요렇게 꽃을 피웠고요. 이제 시작이에요. 애기예요, 애기. 제가 빨간 꽃을 사실은 이 삽목방 안에다가 숨겨놓고 키워요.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모주예요. 모주인데 요렇게 작은 아이들은 이제 파는 줄 알고 저 없을 때 간혹 팔려나가는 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격리 수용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홍홍주고요. 홍홍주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이런 꽃인데 얘도 모주가 되기 위해서 여기 안에서 지금 크고 있어요. 오늘은 물 줘야 되는 날인 것 같아요. 화분들이 비었네. 그리고 얘, 얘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소개만 해드리고 약 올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유럽 재료로 들어와서 지금 많이 없어요. South Africa Sun이라고 해가지고 저도 고수님한테 받았거든요. 있는 줄도 모르는 아이였는데 얘가 특징이 뭐냐면 화면에는 잘 나타나질 않지만 약간 오렌지빛이, 오렌지빛을 띠는 빨간색이에요. 되게 화려한 색이에요. 커져서, 몸체가 커져서 한꺼번에 피면 정말 모든 아이들을 다 덮어버릴 만큼 화려하게 필 아이거든요. 그래서 아 근데 색번짐이 이 카메라들이 이 색깔을 못 잡아내서 그게 좀 아쉬워요. 그게 아쉬워. 저희 삽목방에서도 얘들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 너희들은 아직 유치원생이란 말이야. 얘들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꽃대를 다 자르면서 제가 분명히 삽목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애들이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죠. 도대체 원인이 뭘까? 원인이 뭘까? 그리고 얘는 송겨울. 제가 여기 안쪽에 숨겨놓고 절대 팔지도 않고, 얘도 모주가 될 아이거든요. 빨간 애들은 왜 그렇게 빨간색들을 잘 그 찾으시는지. 오. 그리고 이제 선셋. 선셋이 깨순이로 돼서 이렇게 크고 있고요. 올 여름에 고생을 좀 했어요. 지금도 고생해서 이제 흔적들이 좀 남아 있는데 이제 정상화가 돼가고 있고요. 조만간에 삽목하고 해서 또다시 이제 개체수를 좀 늘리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라라 하모니가 몰래 꽃대를 달고 있었네. 아하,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이쪽에 햇볕 좋은 쪽에, 햇볕 좋은 쪽에는 정말 확실히 꽃 피는 게 틀려요. 꽃 피는 게 틀려요. 조만간에 얘도 뭔가 일낼 것 같은 얘 이름이 어, 북안드로메다. 북안드로메다도 지금 꽃을 이렇게 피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얘 레오나 갤럭시 맞죠? 레오나 갤럭시 꽃이 언제적 펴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꽃이 펴 있습니다. 약간은 질 것 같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아이가 그 괜찮아요. 도대체 너 뭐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꽃들이 보통 금방 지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안 지네요. 예, 예, 안 져요. 어, 그리고 새로 꽃대도 저쪽에 또 내놓고 있고요. 그 계절이 계절인가 봐요. 그리고 엔젤 플로라가 꽃을 폈네요. 어떤 분이 찾으셨는데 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엔젤 플로라 하나밖에 없는데 어떤 분이 찾으셔서 안 됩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얘도 이제서야 첫 꽃대예요. 여름에 삽목해서 이제 첫 꽃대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어, 베르사유가 지금 꽃이 피고 있기는 한데, 아, 베르사유 꽃이 요렇게 피면은 안 이쁘거든요. 이게 전체적으로 바깥쪽 꽃도 피고 안쪽 꽃도 다 펴야 되는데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안에 꽃잎수가 많아서 어쩔지 모르겠는데 혹시나 이렇게 필까봐, 이렇게 필까봐 로즈버드 애플블로썸처럼 이렇게 약간 토끼꽃, 토끼풀꽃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피면 정말 안 이쁘거든요. 근데 음, 좀 더 지켜봐야 되겠어요. 좀 더 지켜보고 그 상태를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얘는 유브이 물병자리별인데 어, 분-, 분양 나가도 되겠다. <laughs> 사이즈도 어느 정도 됐고 다른 거보다 꽃이 정말 예쁘게 펴서 어떤 분이신지 어떤 분이시더라도 가져가시면 참 좋겠네요. 아, 그리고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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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체인징 윈드. 오, 얘 체인징 윈드 꽃도 장난이 아닌데 조만간에 얘도 꽃이 피겠고 그때 보여드릴게요. <laughs> 청림꽃야. 어, 얘는 나가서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햇빛 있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예술이에요, 예술. 와, 꽃이 뭐 세상에 어쩜 이렇게 교과서처럼 잘 폈는지 모르겠어요. 음, 세상에. 뭐냐고요? 예, 유브이 물병자리별이요. 유브이 물병자리. 방금 전에 보여드린 걔보다 이제 조금 더 이제 시간이 지난 아이죠. 시간이 지나서 꽃대도 더 많이 올리고 그 상태에서 한꺼번에 확 피는 그런 애인데, 물병자리별이 비싼 이유가 있어요. 보면은 비싼 애들은 다 이유가 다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청린 거 보고 있어요.
이쪽에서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은데? 음.
이거 밑에 거예요?
이거 청님 거 친치님이 그때 선물해 준 거 진짜 잘 컸죠?
아, 오, 잘 컸네.
그리고 꽃이 정말 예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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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정말 너무 음, 맨날. <laughs>
저, 저 위에 꽃 핀 거 봐요, 저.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아, 저기 그분이 닉네임이 크리미님이시거든요. 저희가 지금 위탁해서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저렇게 꽃핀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상태들이 저 좋아졌어요. 제가 일부러 이 위에다가 놓고 햇볕 들고 한 상태에서 좀 건강하게 자라라고 놔뒀거든요. 여름의 숨결.
와.
여름의 숨결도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 화려하죠? 아, 화려해요, 진짜. 오늘 시간이 좀 모자라가지고 <laughs> 제가 지금 꽃으로 지금 때우고 있는 중이에요. 청님은 지금 잠깐 어디 좀 갔다 왔고요. 거 근심을 해결하러, 근심을 해결 갔다 와러 해결하러 갔다 와서 <laughs> 배를 잡고 있고. <laughs> 아, 애들이 상태가 너무 좋다. 이쪽 리갈 애들도 꽃핀 거 보세요. 진짜. 요즘 일 년 내내 요즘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야?
어, 엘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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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를롯.
메를로스?
메를롯. 그러니까 버뮤다 메를롯이에요, 얘는.
어허. 음.
꽃이 이렇게 프릴감도 있고요. 투명한 듯한 그런 느낌이 너무 예쁘죠. 어.
음. 넌 얘, 얘 예뻐했잖아.
어, 엔젤아이스 오렌지. 그런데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잘 안 보게 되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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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막 화려한 애들이 많으니까.
더 예쁜 애들이 많이 보이니까. 그런 거예요, 본래.
아니, 그래도 깜찍해, 얘는.
음, 깜찍해요.
음.
자, 오늘 햇살은 좋지만 밖은 굉장히 추운 날이에요. 아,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런 생각이 자꾸 드네. 어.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일 또 봐요. 청님 어디 갔어?
안, 안녕히 계세요.
<laughs>